긴장해 가운데 돼가지고.
이쪽으로 쭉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 옆으로, 예. 더 나오세요. 예. 예. 됐죠? 예, 준비된 기자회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노동자와 시민 모두의 안전한 공항을 위한 교대제 개편 촉구 기자회견입니다. 오늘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저는 기후노동위원회 소속 인천 서구을 국회의원 이용호입니다. 오늘 기자회견 참석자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공운수노조의 강성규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예, 공공운수노조의 인천공항지역지부 정안석 지부장님 오셨습니다. 예, 같은 지부의 주진호 수석 부지부장님 오셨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같은 지부의 김순정 부지부장님 오셨습니다. 예, 환경지회 지회장님을 맡고 계십니다. 같은 지부의 이자영 설비지회 지회장님 오셨고요. 같은 지부 이호연 터미널 운영지회 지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같은 지부 형은 사무처장님도 오셨습니다. 예, 오늘 기자회견 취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관문이자 대한민국 최대 공항인 인천국제공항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은 오랜 시간 과중한 업무와 열악한 근무 환경 속에서 일해왔습니다. 최근 쿠팡의 수많은 업무상 재해에서 확인할 수 있듯 장시간 노동, 특히 연속되는 야간 노동은 노동자들의 건강권을 위협할 뿐만 아니라 공항의 안전과 서비스 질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2022년 노사는 현행 3조 2교대제를 4조 2교대제로 개편하여 노동자들의 삶의 질을 개선하고 공항의 안전을 도모하기로 합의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원청에 해당하는 인천공항이 자회사 노사의 이 합의를 사실상 무시하고 또 무력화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본 의원은 여기 계신 공공운수노조 인천공항 지역지부 여러분들과 토론회를 열어 3조 2교대 근무의 현실을 청취한 바 있습니다. 주간근무 2일, 야간근무 2일, 비번과 휴식으로 짜여진 근무 스케줄을 갖고 일하는 노동자들은 특히 야간근무 2일차에 사고와 재해가 빈번히 일어난다고 지적했습니다. 밤새 일하고 아침 9시에 퇴근하여 그날 저녁 6시에 출근해야 하는 패턴에서 안전사고와 재해 빈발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노동조합은 비용 증가 없이 4조 2교대제를 도입할 방안을 제시하였지만 쟁의행위도 하고 여기 계신 정한석 지부장님의 단식도 하였지만 인천공항공사는 무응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인천공항공사는 공공기관으로서 노동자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저를 포함한 공동주최 의원들은 인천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회의원으로서 그리고 기후에너지 환경노동위원회에서 활동하는 의원으로서 이 문제 해결을 위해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준비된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발언은 공공운수노조의 강성규 부위원장님 발언입니다.
안녕하세요. 공공운수노조 부위원장 강성규입니다. 먼저 오늘 기자회견을 제안하고 준비해 주신 더불어민주당 이용우 의원님과 정준호 의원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지난 12월 17일 국회 토론회 이후에도 인천공항은 자회사 노동자들의 처우 개선에 대해서는 약간의 움직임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도 국토교통부도 모두 다 책임을 떠넘기기에 급급한 모습입니다. 그렇기에 오늘과 같은 기자회견 자리가 더없이 소중합니다. 다시 한번 이용우 의원님과 정준호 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국회 토론회 이후 3주 만에 다시 오늘 인천공항 지역지부 동지들이 4조 2교대 합의 약속 지킬 것을 요구하며 다시 국회로 모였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비정규직 정규직화 가이드라인 이후 노사정 협의체에서 노사 간 합의해서 인력 충원과 4조 2교대를 합의하고 또 합의했습니다. 그러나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13일간의 파업과 17일간의 단식에도 불구하고 인천국제공항공사 이학재 사장과 정부는 꿀먹은 벙어리 마냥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되려 우리 인천공항 노동자들을 탄압했습니다. 인천공항 노동자들의 요구는 단순합니다. 약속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사회적 합의를 존중하라는 것입니다. 주 5일제가 공공부문에 도입된 지 20년이 넘어갑니다. 그러나 인천공항 청소 노동자들에게는 3년 전이나 허락된 사치였습니다.
그래도 아직 주 40시간이 지켜지지 않아 계속 싸우고 있습니다. 공항이 커지면 일할 사람도 늘어나야 하는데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노동자들이 연속 야간 근무와 과로 속에 인력 부족을 호소하며 뇌출혈로 쓰러지고 추락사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인천공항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인천공항 원청 노동자들에게는 허용된 4조 2교대가 유독 자회사 노동자들에게만 이행되지 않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이재명 정부가 나서서 해결해야 합니다. 권한 없다, 영향 받기다, 방법이 없다는 말은 더 이상 듣기 힘듭니다. 인천공항이 국토교통부와 고용노동부 위에 대통령실 위에 있는 기관이 아니라면 지금 당장 합의 이행을 위한 관리감독에 나서야 합니다. 국회에 요청드립니다. 정부가 나서서 해결할 수 없다면 국회가 앞에서 견인해 주십시오. 노동부가 눈 감고 국토부가 모른 척할 때 노동자들이 믿고 호소할 수 있는 것은 국회뿐입니다. 국회가 나서서 정부에 해야 할 일을 제시하고 채찍질해 주십시오. 공공운수노조와 인천공항 지역지부는 밝아온 새해 현장에서 다시 투쟁을 준비 중입니다. 온전한 4조 2교대 이행과 8시간 근무가 쟁취될 때까지 싸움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부위원장님의 발언 잘 들어봤습니다. 다음 발언은 인천공항 지역지부의 정한석 지부장님 발언 듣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인천공항지역지부 지부장 정한석입니다. 아침 9시에 퇴근해서 당일 오후 6시에 다시 출근하는 교대제를 개선하자, 죽음의 연속 야간 노동을 근절하자는 약속은 인천공항공사가 정규직 노동자 교대 근무제를 2007년 4조 2교대로 개선했던 것에서 10년이나 뒤늦은 조치였습니다. 그러나 2020년의 합의는 지금 26년 현재까지도 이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사이 인천공항 현장을 책임지는 노동자들은 다치고 아프고 심지어 죽어나갑니다. 청년 노동자들은 희망을 잃고 유서 한 장 없이 세상을 등지거나 다른 사업장으로 떠나갑니다. 25년 정규직 노동조합의 요구는 노동시간 단축, 5조 2교대 쟁취인 반면 1만 자회사 노동자들은 여전히 죽음의 연속 야간 노동 근절, 3조 2교대 폐지를 외쳐야 합니다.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인천공항 지역지부는 2013년 19일간의 파업투쟁으로 위험의 외주화, 아웃소싱의 모델이었던 인천공항의 비정규직 문제를 세상에 알린 바 있습니다. 이후 비정규직 처우 개선 합의가 이행되지 않아 4조 2교대 시행을 촉구하며 2022년에 파업에 돌입, 제2여객터미널 4단계 확장 시설 오픈 시점에 임금 저하 없는 교대제 개편 및 환경 분야 8시간 주 5일제 전면 시행하기로 세계 자회사와 합의했습니다. 그러나 2024년 4단계 확장 공사 완료에도 불구하고 4조 2교대는 시범사업조차 시행되지 않았고 인천공항 환경미화 노동자들은 하루 8.5시간의 고된 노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인천공항공사는 자회사의 4단계 필요인력 충원 계획마저 대폭 삭감시켰습니다. 이에 인천공항 지역지부는 24년, 25년 연속하여 총파업을 단행하였고 지도부는 17일간 목숨을 건 단식투쟁까지 감행하였습니다. 그러나 인천공항공사는 안전한 공항을 위한 노동자의 절박한 외침에 노조 탄압으로 화답할 뿐입니다. 2013년 파업으로 지부장이 해고되었고 2020년 정규직 전환 시에도 지부장이 해고된 것에 이어 24년, 25년 파업을 이유로 현 지도부에게 하루가 멀다 하고 고소장이 날라옵니다. 우리의 일터에서 단식으로 절박한 외침을 한 것이 업무방해라고 겁박합니다. 그러나 빈번한 산업재해, 뇌심혈관계 질환 및 유산, 심지어 동료의 사망을 보고도 못 본 척하는 것이 업무에 충실한 자세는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작년 3월 29살 청년 노동자가 야간 근무 둘째 날 새벽에 안타깝게 하늘의 별이 된 조합원을 가슴에 묻으며 다짐했습니다. 죽음의 공항을 멈추자, 안전한 공항, 안전한 일터를 만들자. 저는 이 자리에서 이재명 정부에 묻습니다. 연속 야간 노동을 근절하자는 인천국제공항공사의 약속은 공공 분야의 안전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까? 인천국제공항 노사 전문가 협의회 합의서는 인천공항을 청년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일터로 만들자는 사회적 합의가 아니었습니까? 주 4.5일제 노동시간 단축이 추진되는 마당에 인천국제공항에서는 8.5시간의 고된 노동이 강요되는 현실이 공공기관의 바람직한 모습입니까? 인천공항 단식 현장에 방문한 국토교통부 차관은 안전한 공항을 위한 정부의 역할을 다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고용노동부 장관 역시 인천공항 교대제 개편 미이행 문제를 지도하겠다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정부와 인천공항공사가 함께 4조 2교대 도입 방안을 모색하자는 구체 방안을 제시하였습니다.
자회사 노동자 쥐어짜기로는 공항의 안전을 담보할 수 없습니다. 노동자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 공항에서 인천국제공항을 이용하는 시민들의 안전도 보장하기 어렵습니다. 노동자 시민 모두의 안전한 공항을 위해 죽음의 연속 야간 노동을 근절하고 4조 2교대가 조속히 시행되어야 합니다. 이제는 정부와 관계부처, 국회가 해법 제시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조속한 사태 해결의 책임을 이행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더 나은 공항, 더 안전한 하늘길을 만들고자 하는 인천공항 지역지부의 투쟁은 2026년에도 이어집니다. 죽음의 공항을 멈추기 위한 행동을 중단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부장님 발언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기자회견문 낭독입니다. 인천공항 지역지부 부지부장이자 환경지회 지회장이신 김순정 지회장님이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공항 지역지부 부지부장 김순정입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노동자, 시민 모두의 안전한 공항을 위해 죽음의 연속 야간 노동 근절, 4조 2교대 이행을 촉구합니다. 2001년 인천국제공항 개항 이후 2개의 활주로가 4개로 늘어났고 1여객터미널에 더하여 탑승동과 2여객터미널이 증축되었습니다. 또한 인천공항 4단계 완공에 따라 2여객터미널은 기존 면적의 곱절로 확정되었고 확장구역 전면 운행 시행된 2024년 12월 3일 이후 이용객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날로 커지고 화려해지는 인천국제공항의 이면에는 생명과 안전을 위협받으며 일하고 있는 1만 공항 노동자들의 현실이 놓여 있습니다. 개항 이래 현장 인력 90%를 외주화하여 운행하였던 인천공항공사는 2017년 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화 정책에 따라 용역 노동자 1만여 명을 자회사 정규직으로 전환하였고 조속한 시일 내에 4조 2교대 등 교대 근무제 개선안을 검토, 적용하기로 인천공항 정규직과 비정규직을 대표하는 노동조합 대표단과 합의하였습니다. 주 6일제를 감내하던 환경 분야의 경우 2022년에 이르러서야 주 5일 근무로 전환했고 하루 8.5시간 노동을 추후 8시간으로 정상화하기로 하였습니다. 인천공항 모자회사 노사 합의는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노동자의 생명과 공항의 안전을 위한 최소한의 사회적 합의였습니다. 그러나 인천공항공사는 합의 이행을 수년간 미루며 책임을 회피해 왔습니다. 연속 야간 노동을 강제하는 교대제 개편이 지체되고 필요 인력이 충원되지 않는 열악한 노동 조건 속에서 인천공항 노동자들은 지치고 다치고 심지어 사망에 이르고 있습니다. 안전한 공항, 안전한 일터를 위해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인천공항지역지부는 2022년, 24년, 25년 거듭하여 파업에 나섰습니다. 17일간의 목숨을 건 단식투쟁을 전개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인천공항공사는 4조 2교대 합의 이행에 나서기는커녕 합법적인 노동자 파업 및 절박했던 단식투쟁으로 업무 방해가 초래되었다며 지도부를 겁박하고 조합원을 위협합니다. 인천공항공사 이학재 사장은 공항 안전보다 노조 탄압이 우선인가 봅니다. 자회사 노동자 쥐어짜기로 공항의 안전을 더 이상 담보할 수 없습니다. 노동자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 공항에서 시민 여러분의 안전도 보장하기 어렵습니다. 더 나은 공항, 더 나은 하늘길을 만들고자 투쟁에 나선 인천공항 노동자들의 외침에 이제는 정부와 관계기관이 화답하여야 합니다. 노동자 시민 모두의 안전한 공항을 위해 죽음의 연속 야간 노동 근절하고 4조 2교대제가 조속히 시행되어야 합니다. 안전한 공항, 안전한 일터를 위한 행동은 2026년에도 이어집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공항에서 여행의 설렘과 노동의 자부심이 보장되는 공항을 향해 우리 사회의 책임과 해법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회견문 낭독까지 마쳤습니다. 합의는 준수되어야 됩니다. 공공기관인 인천국제공항공사 모범적인 사용자로서 노동자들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져야 될 책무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내팽개치고 계속적인 노동자들의 사지로 몰아가는 행태들을 중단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4조 2교대로의 전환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노동자들이 쓰러지지 않도록 신속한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본 의원도 국회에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